이천이십육 년형 BMW X1은 프리미엄 컴팩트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기준을 끌어올리는 모델로 등장했습니다. 첫인상부터 느껴지는 변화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디자인과 기술, 주행 감각 전반에 걸쳐 한 단계 진화했다는 점입니다. BMW 특유의 스포티함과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한국 소비자들에게 이천이십육 BMW X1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다가옵니다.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이전 세대보다 더욱 당당하고 세련된 인상이 강조되었습니다. Kidney 그릴은 크기가 커졌지만 과하지 않게 다듬어졌고 내부 패턴과 크롬 또는 블랙 마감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헤드램프는 슬림해진 디자인과 함께 최신 adaptive LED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시야 확보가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주간 주행 등의 그래픽도 BMW 최신 패밀리룩을 반영해 멀리서 봐도 한눈에 엑스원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컴팩트 SUV 다운 균형 잡힌 비율이 돋보입니다. 짧은 overhang과 긴 휠베이스 덕분에 역동적인 자세를 유지하면서도 실내 공간 활용성은 더욱 좋아졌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의 알로이 휠은 trim에 따라 십팔 인치부터 이십 인치까지 제공되어 스포티한 감성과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캐릭터 라인은 과하지 않게 차체를 따라 흐르며 전체적으로 단단하고 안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눈에 띄는 변화가 있습니다. 테일램프는 더 얇고 넓어 보이는 형태로 바뀌었으며 쓰리디 효과를 살린 라이트 그래픽이 적용되어 밤에 더욱 인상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범퍼 디자인은 스포티함을 강조하면서도 일상적인 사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실용성을 고려했습니다. 듀얼 머플러 디자인은 비엠더블유의 퍼포먼스 이미지를 은근하게 표현해주며 전체적으로 전면과 측면 디자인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BMW X1의 진정한 변화가 느껴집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형태로 배치되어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완성합니다. BMW 최신 eDrive 시스템이 적용되어 터치 조작은 물론 음성 인식과 제스처 컨트롤까지 지원하며 직관적이면서도 빠른 반응성을 자랑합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는 고급 소재가 사용되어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감성을 제대로 살렸습니다. 소프트 터치 소재와 메탈, 우드 또는 알루미늄 trim이 조화를 이루며 trim에 따라 스포티한 분위기 또는 럭셔리한 분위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다양한 컬러 옵션을 제공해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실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시트 역시 장거리 주행을 고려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앞좌석은 전동 조절과 메모리 기능을 지원하며 허리와 허벅지를 안정적으로 받쳐줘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컴팩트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여유로운 편으로 성인 승객도 불편함 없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이전 모델보다 개선되어 패밀리카로서의 활용성도 높아졌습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실용성을 중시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기본 적재 공간은 일상적인 쇼핑이나 여행에 충분하며 뒷좌석을 폴딩하면 더 큰 짐도 무리 없이 실을 수 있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와 핸즈프리 기능이 제공되어 양손에 짐을 들고 있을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BMW X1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가솔린과 디젤 엔진은 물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라인업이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최신 BMW TwinPower 터보 엔진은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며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가속을 제공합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정체 구간이나 저속 주행 시 연비를 개선해주며 가속 시 전기 모터의 보조로 더욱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전기 모드로만도 상당한 거리를 주행할 수 있어 출퇴근 위주의 운전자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전기 주행 시의 정숙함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여유로운 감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BMW X1은 브랜드의 명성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스티어링은 정확하고 직관적이며 운전자의 의도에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서스펜션은 도심의 요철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코너링에서는 차체를 단단히 지지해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쓰리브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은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뛰어난 접지력을 제공해 한국의 다양한 도로 환경에 잘 어울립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등으로 나뉘어 상황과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코 모드에서는 연비 효율을 극대화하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엔진 반응과 스티어링 감각이 더욱 날카로워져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컴포트 모드는 일상 주행에 최적화된 균형 잡힌 세팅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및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정체 구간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는 반자율 주행 기능은 출퇴근 시간이 긴 한국 운전자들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 또한 매우 인상적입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자동 주차 기능이 결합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으며 BMW 특유의 파킹 어시스턴트 기능을 통해 이전에 들어온 경로를 기억해 자동으로 빠져나오는 기능도 지원합니다. 도심 주차 환경이 까다로운 한국 시장에서 매우 실용적인 기능입니다. Connectivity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BMW X1은 최신 트렌드를 반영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차량 내에서 다양한 앱과 내비게이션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한국 시장을 고려한 세심한 부분들도 눈에 띕니다. 내비게이션의 정확도와 실시간 교통 정보 반영, 한국어 음성 인식의 자연스러움 등은 실제 사용 시 만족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또한 서비스 네트워크와 유지 관리 측면에서도 비엠더블유의 강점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BMW 엑스원은 디자인, 성능, 기술, 실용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컴팩트 에스유브이라는 포지션 안에서 프리미엄 브랜드가 제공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요소를 담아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데일리카로서의 편안함과 주말 드라이브의 즐거움, 그리고 가족을 위한 실용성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차량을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BMW 엑스원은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BMW 특유의 주행 감각을 선호하면서도 너무 크지 않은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분들, 그리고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국 소비자들에게 이천이십육 BMW 엑스원은 분명 강력한 매력을 가진 모델로 기억될 것입니다. 앞으로 도로 위에서 더욱 자주 만나게 될 이 차량이 어떤 평가를 받게 될지, 그리고 프리미엄 컴팩트 SUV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해볼 만합니다.